여기도 사장님 히트. 화이트원 지그헤드에 지그헤드 한 20g 정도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깔치 주목이 심해져요. 왜 그러냐면 이제 수온이 떨어지다 보니까 나올 때 나오고 좀
히트!
예민하게 나오고 그럽니다.
오!
다음 주에 오실 때도 어느 정도 마음이 이게 많이 잡을 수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조항에서 너무 부실하고 마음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오시면 좋겠어요.
오! 자,
자, 깔치는 아직 안 빠지고 잘 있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 자, 우리 사장님도 히트. 자, 저기 날라옵니다, 깔치. 자, 여기도 잘 나오네요. 싹, 싹. 자, 나이스, 나이스. 자, 예, 다음 주에 한번 조성 사장님 놀러 오십시오. 자, 여기 사장님. 어디 갔어, 거기?
히트!
아, 청룡 히트. 자, 계속 잘라.
피딩이다! <laughs>
피다. 피딩 아니라고 했는데. 자, 나이스, 나이스.
자,
좋습니다. 자, 계속 끊이지 않고 입질합니다. 자, 우리 사장님 빠졌어요.
몇 미터에서 꺼내는 거요?
끝까지 감아보세요. 깔치가 물고 올라.
모르겠어요. 저 노란 줄 세 번째 칸 그냥.
자, 뒤에도 계속 올라옵니다.
안 돼.
자, 여기 사장님 다 올라와서 빠졌어요.
아니, 가까이에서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중간에 보고 끝까지 감아주세요. 중간에 멈춰서. 깔치 살렸어요. 깔치가 빨리 올라옵니다. 빨리 해주고, 팬들한테 멈추지 말고 해야
아니, 20m권에서 올리는데.
딱 18m, 20m. 두 줄, 두 번 색깔 바뀌었으니까.
비슷한 층이?
네, 다 15, 18. 지금 색깔 한 번 바뀌었고,
자, 저 뒤에 우리 아버님이
노란 줄 바뀌었고,
있네요.
22m, 20m. Nice!
나이스. 자, 옆에 청룡.
아니에요.
저기 앞에 사장님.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카메라에 뭐가 문제가 생겼어요. 물이 튀었어요. 까치 올라왔어. 많이 올라와서 물이 튀었어요. 자, 옆에 사장님. 자, 가보세요. 아이고, 자, 더블 히트 3명 동시 히트. 자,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빠졌다. 자, 이 사장님.
채비에 가벼운 채비에 뽕돌 하나 해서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좋은 방법이죠. 그냥 가벼운 걸로 이용하시다가 바람이 날리면 이렇게 뽕돌 하나 끼워서
히트!
청룡 히트. 자, 본인 라이브 보시고.
남의 라이브에
<laughs> 자, 나이스. 사이즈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자, 삼지급.
굵은 것만 골라 잡아요.
자,
자, 골라 잡아요. 실력. 가브리살이잖아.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고기 쓰니까 깔치 씨알도. 아, 이빨 무섭습니다.
우와.
자, 앞에. 자, 고기부터 넣으세요, 사장님. 고기가 되는 대로 달려있는데, 한번 사이즈 사이즈 나 삼지, 개고기 삼지. 자, 삼지급 사이즈. 자, 여기 사장님 히트.
호래기가 떴잖아요.
특별히 고기도 없고, 잘 이용하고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잘 좋습니다.
호래기가 떴잖아요. 호래기가 뜨면은 피딩 걸려요.
굉장히
호래기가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갈치가 나와요.
밴드 한 분이 네 번이나 올려가지고. 아, 여기 사장님 또 히트. 자, 지금 싱글분들 라이브 하는 동안 아마 제가 히트라고 말하면서 보여준 고기만 해도 한 30만 원 넘는 것 같아요. 예, 전체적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청룡 빠졌어요.
아이고, 아니에요. 버스.
챔질 하다 빠졌어요. 자, 저기 뒤에
세개를 걸어야 돼.
톡 하면.
세개 빠져.
네, 그게 올라왔을 때 쳐야 돼요. 그만 늦은 거였었어요, 조금. 아따, 사이즈 좋아진다.
사이즈가 안 좋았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잡으셨습니다. 여기 잡으셨어요. 여기 앞에 젊은, 아, 우리 젊은 누나 너무 잘 잡는다. 네? 아, 27이요? 아, 비슷하네요. 내가 먹었다는 진짜. 자, 여기 중간에 또 사장님.
자, 분갈이 하고 있습니다. 자, 기다리세요. 반대쪽에서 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요. 자, 바람하고 물하고 방향이 틀리다 보니까 캐스팅이 조금 나리기도 합니다. 예, 앞에 사장님 비게드 자, 히트. 자, 여기도 히트. 드랙 소리가 굉장히 굉장히 계속 나옵니다. 거기. 자,
히트!
또 히트. 자, 옆에 홍대표 사장님 감독님 히트.
어우, 씨.
자,
사이즈 좋다.
배 탔어요. 자, 배 탔어.
골라 잡아, 골라 잡아.
자, 여기 더블 히트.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자, 오 사장님, 인기 없게 하고 저 옆에 사장님 저기 또 감고 있습니다. 로드를 일자로 피고 있죠. 로드를 조금 세워서 가면 좀 내릴 때가 있고 펴시면 캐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도 낚시할 때 주의하시고요. 자, 여기 또 히트 또 올라오죠. 자, 그 옆에 사장님 히트. 자, 오늘 저는 히트 소리만 한 100번 할 것 같아요. 자, 아니, 좋아요. 손 조심하시고 쿨러를 사장님 이쪽으로 빼세요. 거기 쿨러를 그냥 지금 앉아서 하는 거 아니니까 쿨러를 옆으로 빼놓고 하세요. 좁은 공간에 불편하시니까.
조금만 올려도 입질 안 오는데.
자, 여기 손 사장님 또 있어. 아, 팔 아파, 팔 아파. 자, 옥수 사장님, 손 사장님 팔이 아파서 더 이상 못하겠어요. 빨리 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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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한번 더 보세요.
히트!
자, 아이고, 팔.
오, 뭐야? 왜 이렇게 쳐?
자, 앞에 한기 히트. 자, 옆에 사장님 히트. 보여주세요. 자, 여기도 사장님 한번 보여주세요. 자, 아, 입질 패턴이 어때요? 아, 그냥 보면 돼요. 자.
괜히 보여줬어.
아, 쓰레기통에 들어갔어. 깔치 들어갔어. 빨리 빼요. 빨리 빼요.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
갈치 흔하다, 쓰레기통에.
깔치가 그냥 날라다니고 그냥 뭐. 예. 자, 입질 패턴에 대해서 설명 조금만 해주세요.
오늘 수심층만 맞추면은 딱 지금 바로바로 입질 오고 있고, 끝보기 해가지고 퍽퍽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그래요.
여기 떴네요, 떴네.
떴어요?
한 마리 금방 떴다 들어갔어.
어디? 아, 떴다 들어갔어요. 예, 집어갔습니다.
히트!
예, 히트. 나이스, 나이스.
아, 잘다 이번 거.
아이고, 잘, 잘, 잘. 자, 여기 히트. 자, 이 사장님 히트. 자, 옆에 사장님도 히트.
무지막지하게 나옵니다, 오늘. 자, 나이스, 나이스.
아, 다시 살아나는구나. 조황이 다시 살아나요.
아니, 조항이 살아납니다. 자, 피딩에 예약 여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고민하지 말고 예약하세요. 자, 집에서 놀면 뭐합니까? 와서 갈치 잡아 가야지.
히트!
자, 상기 또 히트. 자, 오 사장님 배 아파 죽어보려 그래, 지금. <laughs> 자, 여기 사장님 올리다가 빠졌어요. 자, 저기 앞에 사모님 또 히트. 자, 잘 잡아요, 우리 젊은 사모님. 자, 뭐예요?
흘러 넘치네, 넘쳐.
뭘 지금 잡아야 돼.
한 분이 뭐예요?
흘러 넘쳐.
한 분.
지금 한 30분 이상 피딩 왔는데.
아, 그냥 넣으면 나와요. 가장 무서운 말입니다. 그냥 넣으면 나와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넣기만 하면 나와요. 네, 자, 주세요. 낚시하세요. 자, 그냥 넣으면 나온대. 그냥 넣으면. 네. 예비 출가스가 아무데나 절대 안 붙어. <laughs> 왜 안 붙어? 아, 청룡이 안 몰란다. 청룡이 비추지 말아요. 청룡이 안 보고 싶대요.
<laughs>
<laughs> 약 올라서 청룡이 잡는 약 올라서 못 보겠대. 아, 청룡이 비추지 말래. 야, 이건 골치 아프게 했어요. 오늘의 메인 간판인데. 자, 오 사장님 맥주 한잔 하시고. 자, 나이스, 우리.
나이스!
아이고, 씨. 자, 빨리 가봐요, 빨리. 네. 없어. 없어? <laughs> 자, 저기 사장님 히트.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
트!
아, 청룡이 히트. 자, 청룡이 안 볼란다 했지. 자, 오규식 사장님 사랑한답니다. 청룡이.
사랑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자, 여기 있어요, 청룡이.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생방송 있습니다. 그래서 깔치가 피딩입니다. 자, 똑바로 두세요. 자, 우리 잡어왕 청룡 쿨러가 벌써 다 찼어요. 자. <laughs> 자, 잡어왕 청룡 쿨러가 다 찼어요. 오규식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렇게 오늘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기도 잘 나오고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 정도에서 20분 지금 방송했는데 히트 장면 최소한 한 50마리는 보여드린 것 같아요. 자, 이 정도에서 짧게 라이브 방송을 마치고, 자, 여러분들이 또 찾아왔을 때 좋은 포인트로 열심히 해서.